이인 상사입니다. 오늘은 물건을 좀 많이 들려와가지고 탈착 옆에서 협소하게 영상을 좀 찍어보고 있네요. 2356018 지금 저기 뭐냐 한국타이어 한 대분하고 그다음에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금호타이어 크루젠 HP71 이거 두 개가 오늘 이렇게 왔는데 이거 영상 먼저 찍어보고 있습니다. 트름이 갑자기 나오네. 그렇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은 거 가지고 왔어요. 보이시죠? 어디 뭐 편마모지거나 소리나는 타이어가 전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지금 보시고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빨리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. 그래야 저도 돈을 벌죠. <laughs> 자, 그렇습니다. 금호 타이어이고요. 2356018입니다. 그 다음에 어디 뭐 옆구리에 상처난 거 전혀 없고요. 그 다음에 크루젠 HP71입니다. 연도수, 자, 이렇게 반대편에 항상 있죠. 한 번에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자, 22년 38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이네요. 네, 이상 전혀 없고요. 그 다음에 또 이 친구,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22년 38번째 주 동일이에요. 42356018입니다. 크루젠 HP71 굉장히 좋은 물건입니다. 자, 요거 같은 경우 개당 6만원 해서 두 개에 12만원 항상 나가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새 타이어 알아보고 있다가 얼마라고요? 하고서 기절하고 저한테 많이 오고 계십니다. 호흡곤란으로 많이 오고 계시는데, 아무튼 뭐 저기 싼 가격에 공급해 드려 가지고 저도 애들 키우고 살다 보니까 뭐 다들 가게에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힘든 부분 힘든 부분이고 다들 힘들잖아요. 제 전화번호 다들 아시죠? 010-8831-8363이고요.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부탁드립니다. 여태까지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